기획의 개념과 범위의 이해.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땅을 다지고 기둥을 세울까요? 아닙니다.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설계를 하는 일입니다. 건물의 목적에 따라 실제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건물을 짓기 시작합니다. 기획도 설계와 마찬가지입니다. 기획서의 형태와 종류에 맞게 기획하고 작성한 기획서가 튼튼한 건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획의 개념을 알아보고 기획서의 형태와 종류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이란 무엇일까요? 기획이란 사전적 의미로 일을 꾀하여 계획하는 것입니다. 그럼 본질적으로 기획이란 무엇인가? 이 질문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 우선 기획이라는 한자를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자로 쓰여진 기획이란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기획이란 한자는 사람이 서서 있으니 바라는 바를 글과 그림으로 새긴다는 뜻이 됩니다. 즉, 사람이 해야 하는 바를 어떤 형태로 표현하는 모든 것을 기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비즈니스에서 기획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비즈니스 기획에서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변화하는 기업 환경 속에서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도달하기까지 구상, 제안, 실행하도록 안건된 모든 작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디어를 실현하거나 목표를 정하고 도달하기까지의 구성, 제안 등의 모든 절차를 의미합니다. 목표를 정하고 도달하기까지의 과정을 말하는 기획. 그럼 지금부터는 이 기획의 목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획의 목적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 있습니다. 가령 비즈니스에서 매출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판촉 행사를 실시하며 이에 대한 가장 효율적인 판촉 행사 대안을 마련하는 것. 바로 이것이 기획입니다. 기획 문서 작성은 이러한 무엇을 어떻게 라는 궁금증에 대한 대안을 찾아 문서로 작성하여 이를 상대방에게 설득하여 공감을 유도하는 일련의 모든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획의 전제 조건이란 기획 문서 작성을 잘 하기 위해 가지는 기획 역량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기획 문서 작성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기획 역량이 필요합니다. 흔히 기획을 논리라고 생각하여 논리력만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논리력만 우수하다고 해서 기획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획 문서 작성을 잘하려면 논리력을 바탕으로 창의적 감각, 논리적 설득, 정보 분석력, 표현력, 현장 적용력이 함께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창의적 감각입니다. 창의적 감각은 기획의 구상, 즉 기존의 틀을 깨고 남보다 다른 창의적 아이디어를 발상하는 것으로 다양한 사고, 상상력, 그리고 착상력과도 연결됩니다. 두 번째는 논리적 설득력입니다. 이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기획 역량으로 기획서의 논리를 전개하여 문장을 작성하고 이를 체계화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 역량은 전체적인 기획서의 설계부터 시각화까지 논리력에 의해 좌우됩니다. 세 번째는 정보 분석력입니다. 기획에 필요한 정보의 수집, 가공, 분석과 분류 능력 등 기획서에 맞는 자료를 조사하여 설문이나 통계 처리를 하는 활동까지 의미합니다. 네 번째는 표현력입니다. 표현력은 기획을 표현하는 능력을 말하며 기획에 대한 공식적, 비공식적 커뮤니케이션, 특히 기획안을 상대방에게 납득시키고 이를 설득하는 프레젠테이션 능력 등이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현장 적용력입니다. 이 역량은 기획안을 실현시키는 것으로 현실 감각에 맞게 기획안을 구현하고 이를 현장에 적용시키는 능력입니다. 현실성이 없는 기획문서는 탁상공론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유념해야겠습니다. 비즈니스 기획서는 목적과 내용 특성에 따라 다양한 형태를 지닙니다. 비즈니스 기획서는 목적에 따라 다음과 같이 네 가지 형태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품의서는 윗사람에게 알리어 의견을 묻는 문서고, 보고서는 상사에게 보고하는 문서, 제안서는 실행하기 앞서 의사결정을 묻는 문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획서는 계획한 내용을 담은 문서입니다. 목적에 따른 네 가지로 분류하고 이를 내용 특성에 따라 많은 기획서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가지 비즈니스 기획서의 종류를 알아볼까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기획서에 대해 알고 있으면 기획서 작성 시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회사 소개서는 회사의 개요, 연력, 주요 사업, 성과 등 회사를 알리는 기획서입니다. 업무 보고서는 업무상 발생하는 특정 사안에 대한 서면 보고서입니다. 연구결과 보고서는 주로 연구개발과 성과에 대한 결과를 데이터로 정리하여 보고하는 자료입니다. 영업제안서는 영업활동에 필요한 아이템이나 판촉 의견을 제안하는 기획서입니다. 교육 프로그램 제안서는 교육훈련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와 더불어 실행을 건의하는 제안서입니다. 프로젝트 제안서는 프로젝트 추진에 따른 프로젝트 개요나 기대 효과, 예상 결과물과 실적 등을 제안하는 제안서입니다. 아이알 프레젠테이션 기획서는 보통 기업 설명회라고 하며 기업에 대한 포괄적인 정보를 투자자들에게 제시하는 기획서입니다. 신제품 기획서는 새로운 제품 출시와 더불어 제품 홍보 및 설명 자료입니다. 사업계획서는 추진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한 전략과 비전, 사업 타당성을 검토, 추진 계획을 명시하는 계획서입니다. 행사 진행 계획서는 각종 이벤트 및 기업 활동에 대한 플랜을 기술하는 기획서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교수님의 동영상을 보시면서 비즈니스 기획서의 형태와 종류에 대해 학습하세요.